자, 조준영 선생님입니다. 자, 30번 어휘 문제 바로 시작할게요. 어휘. 자, 이 문제 어떤 문제인가 한번 보자. 자, 바로 갈게요. Near the equator. 자, near는 전치사죠. 어디 어디 근처에서. equator 이란 말은 적도야, 적도. 니네 EQ가 붙으면 equal 생각해, equal. 똑같은. 그래서 equator 하면 적도입니다. 그죠? 자, 위, 아래가 같죠. 반으로 쭉 나눈 거니까, 지구를. 그래서 equator 할 때 EQ가 붙은 거야. 그럼 적도 근처에서 many species, 얘가 주어입니다. Species는 우리가 알고 있는 종, 종족이죠. 근데 species는 왜 조심해야 돼? 단복수가 같아. 그럼 얘가 선생님 단수인지 복수인지 어떻게 알아요? 앞에 many가 있으니까 아, 복수구나 라고 생각해야죠. 많은, 자, bird 종이니까 많은 조류들. breed가 동사죠. 번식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뒤에 s가 없죠? 얘가 지금 복수니까. 됐죠? many 때문에 우리가 복수라고 판단한 거죠. 그러면 all year round니까 1년 내내 번식을 하더라. 그죠? 뻔한 얘기고요. 하지만 in temperate and polar regions, 그죠? temperate 이란 말은 기후로 얘기할 때는 온화한이라는 형용사고요. 사람 성격 얘기할 때는 차분한 그런 뜻이야. 그러면 여기서 온화한 그리고 polar이란 말은 극의라는 형용사죠. 우리 pole이란 말이 극이라는 뜻이 있죠. 막대기라는 뜻도 있고요. 극이라는 뜻이 있죠. 얘의 형용사가 polar야, polar. 그러면 야, 온대 지역과 극지역에서는 the breeding season, the breeding season 얘가 주어죠. 번식 시즌이야. 자, 새들이 번식 시즌은 are often sharply defined. 어떻게 된대요? 자, 수동태 썼네? define이 정의 내리다죠? 근데 종종, 그죠? sharply, sharply, 뚜렷하게. 우리 sharp란 말은 뜻이 많어. 제일 기본적인 뜻이 날카로운이란 뜻이 있고요. 급격한이란 뜻도 있고, 여기서는 어떻게? 자, 뭐 분명하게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종종 분명하게 정의가 내려진다. 그럼 1번이 맞냐 틀리냐 물어보는 거잖아. 그죠? 자, 앞에서 무슨 얘기했어? 뭐뭐 얘기하고 but이 나왔죠. 니네 이 but을 활용을 잘해야 돼. but은 역접이잖아. 그죠? 근데 앞에서 무슨 얘기했어? 1년 내내 번식한다며. 1년 내내. 근데 but이 나왔으니까 1년 내내가 아니란 소리죠. 그러니까 정의가 어떻게 뚜렷하게 정의 내려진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뚜렷하게 정의 내려진다는 소리는 1년 내내가 아니라 좀 다르다 그 얘기 아니나. 그러니까 but을 쓴 겁니다. 나중에 이 but을 또 써먹을 거야. They are triggered. 그럼 여기서 they부터 생각해야죠. They 누굽니까? 복수니까. 앞에 복수 명사 뭐 있어? 요거 보이잖아.
그지? 번식 시즌은 trigger한데, trigger 이란 말은 원래 방아쇠죠. 방아쇠. 동사로는 방아쇠를 당기다. 그러면 방아쇠를 당기니까 총알이 나가겠죠? 그러니까 유발하다, 시작시키다 그런 뜻이죠. 번식 시즌은 그죠? 유발되는데 주로 뭐에 의해서? 변화인데 day length야. 그죠? 여기서 day는 낮이죠. 낮. 낮의 길이죠. 그죠? 낮이나 날이라는 뜻이 있지 않냐? 여기서 낮이라고 해석해야죠. 날은 길이가 바뀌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낮이죠. 낮 길이에서의 변화에 의해서 주로 그 번식 시즌은 유발된대. 달라진다 그 얘기지. 그래서 만약에 all goes well, 모든 것이 잘 진행된다면, 자, the outcome is that 그 결과는 that부터 끝까지더라. 요 that 봐봐. 요런 that을 잘 봐봐. 요 that 이거 be동사 뒤에 이렇게 that이 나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당연히 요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죠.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그러면 야, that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어쩌저쩌고 쭉 나오면 무조건 뭐야? 무조건 접속사야, 접속사. 됐죠? 다 생략할 수 있어. 동사 뒤에 나오는 that은. 근데 요 that부터 끝까지 표시 한번 해볼까? 요 that부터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요 전체. 요 전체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죠? 앞에 동사를 보면 되잖아. 동사가 is be동사죠. be동사는 뒤에 뭐가 필요해? 보어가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that이 나온 거야. 됐죠? 그러니까 접속사 that인데 명사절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명사 역할을 하는데 명사 중에 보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석할 때는 주어는 that부터 끝까지 이다. 주어는 뭐뭐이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 그럼 모든 것이 잘 진행된다면 결과로 나오는 것, 그 결과는 뭐래? 새들이, 자, 그들이 새끼를 기르는 거래. 근데 뭐 할 때 기르는 거래? Food supply가, 그죠? 자, 식량 공급이, 그죠? At its peak, peak가 정점이니까 정점에 있을 때 새끼를 기르는 것이 그 결과다. 그러니까 앞에 지금 자, 단서를 달았어. 모든 것이 잘 진행된다면, 그러니까 특별한 일이 없다면 그 얘기죠. 됐습니까? 새들한테 자, 특별한 일이 없으면 결과로 나오는 것은 새들이 보통 새끼를 기르는데 언제? 음식이 풍부할 때 새끼를 기르는 게 최종 결과란 소리죠. 넘어갑니다. 자, most birds are not simply reluctant. 일단은 reluctant라는 단어 모르면 문제 못 풀겠죠? 꺼리는 그 얘기야. 꺼려하는, 싫어하는 그 얘기죠. 꺼려하는. 요거하고 보통 반대 단어 좀 이따 선생님 정리해 줄게요. 대부분의 새들은 뭐 하지 않는데? 단순히 꺼려하지는 않는데, 근데 reluctant가 맞냐 틀리냐 물어보는 거죠. breed 하는 것을, 그죠? 새끼를 낳는 것을. 근데 다른 시기에 새끼를 낳는 것을, 됐죠? 다른 시기라고 그랬죠. 다른 시기. 다른 시기에 새끼를 낳는 것을 꺼려하지 않는데, 하지만 they are also physically incapable of doing so. 그들은 또한, 그 새들은 또한 신체적으로 incapable of 할 때, incapable, 우리 capable of가 뭐뭐를 할 수 있는 가능한이죠. 그럼 incapable of는 뭐뭐를 할 수 없는, 그렇게 하는 것을 그죠? Incapable of니까. 그죠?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소리죠. 자, 다시 한번. 자, be capable of. 천천히 정리하고 가자. 자, 뭐뭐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뭐뭐를 할 수 있다. 뭐뭐 할 능력이 있다. 그 얘기야. 니네 우리 be able to 있잖아. 뭐뭐를 할 수 있다. 그거하고 자, 잘 나오죠. 여기는 to 부정사를 쓰고 of는 전치사니까 만약에 of 뒤에 동사와 같이 쓰려면 동명사를 써야죠. 그 차이야, 그 차이. 뭐뭐를 할 수 있자, 할 수 없다 할 때 그 차이야. 그러면 야, be capable of는 할 수 있다고 앞에 un을 붙였으니까 incapable of는 그죠? 할 수 없다가 되는 거죠. 야, 얘는 부정 접두사가 in입니다. 그럼 봐. 하지만 걔네들은 또한 신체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대. 그럼 선생님, 이게 reluctant가 맞아요? 이거 맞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but이 나오잖아, but. But을 또 써먹어야죠. But 뒤에 보니까 incapable가 부정단어지. 할 수 없는, 할 수 없는. 그럼 앞에는 긍정이 나와야죠. 그럼 얘가 부정이니까 앞에 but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긍정이 나와야죠. 근데 선생님, reluctant는 꺼려하는 부정인데요? 아니죠. 앞에 not이 있죠? 꺼려하지 않는. 그럼 결국 얘는 긍정이죠. 근데 but이 나왔으니까 부정이죠. 그렇게 문제를 푸는 거라고. 니네들한테 새에 대한 상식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고, 이 뭉충이들아. 그럼 봐봐. 대부분 새들은 단순히 꺼려하지 않는다. 다른 시기에 번식하는 것을 꺼려하지 않지만 걔네들은 또한 그렇게 하는 것, 번식하는 것, 그죠? 여기서 doing so가 가리키는 말은 은근히 중요해. doing so가 가리키는 말이 뭐야? breed at other times죠. 다른 시기에 그렇게 하는 것이 신체적으로 불가능하다 그 얘기죠. 근데 그것이 이유가 뭐냐? 꺼려하지 않지만 왜 불가능하냐? 그들이 reproductive system. 여기서 because는 중요하죠. 접속사, 접속사. 문장을 끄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를 쓸 수 있죠. 번식 시스템이 줄어들기 때문이래. 그러니까 연결되잖아. 야, 번식 시스템이 줄어든다. shrink란 말은 줄어든다니까 퇴화한다. 퇴화가 좀 너무 그러나? 그죠? 능력이 떨어진다 그 얘기 아니야. shrink란 말은 쪼글쪼글 줄어드는 게 shrink야. 번식 시스템이 이렇게 줄어든대, 줄어든대, 줄어들기 때문이래. 그럼 당연히 신체적으로 못하는 거죠. 말 되잖아. 요 which가 중요해. 어법적으로는. 요 which가 중요해. 자, 얘 뭘까요? 자, 여기 보세요. 저 예문 들은 거 잘 봐. It had rained for a week. 일주일 동안 비가 왔어요. 그리고 그것이 그를 우울하게 만들었어요. 뭔지 알겠어요? 관계대명사 얘기입니다. 자, 주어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야. 근데 선생님 얘기하는 게 요 which 선행사가 뭐냐 그 얘기죠. 선행사가 누구예요? 요 문장 전체입니다. 일주일 동안 비가 내린 것이 그를 gloomy, 우울하게 만든 거야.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수 있어. 앞문장 전체. 아니면 앞에 있는 다 어떤 구 있죠. 구, 단어 덩어리. 앞문장이나 아니면 단어 덩어리. 그죠? 구나 절.
이런 것들을 선행사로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관계대명사가 which입니다. 그러니까 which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러면 봐. 그것이, 그럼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뭐야? 그것이. 앞에 나왔잖아. 그들이 번식 시스템이 줄어든다며, 능력이 떨어진다며, 그것이 도와준대. 오형식. 뭘 도와줘? Flying birds. 목적어. save가 목적보어죠? 날고 있는 새들이 무게를 줄이는데, 그죠? weight를 줄이는데 도움을 준다는 소리죠. 넘어갑니까? 오케이. The main exception. 그런데 큰 예외가 있어. To this rule. 룰이 규칙이죠? exception이 예외, to가 전치사죠. 이 규칙에 대한 큰 예외가 있는데 이 규칙은 아까 무슨 얘기했어? 번식 시기 얘기했잖아. 그죠? 번식 시기. 그죠? 그 낮이 변화에 의해서 번식 시즌이 유발된다는 거. 낮 길이에 따라 달라진다. 그 얘기를 했죠. 번식 그 시즌이. 그런데 이제 이것에 대한 큰 예외가 있는데 그 예외는 됐어요? 자, 무엇이래요? 아, nomadic, 자, desert species래. 됐죠? nomadic. nomadic이란 말은 밑에 나와, 원래 nomad라는 단어 있어. Nomad, nomad, nomad. Nomad. 얘가 뭐예요? 이게 유목민이야. 그래서 유목적인, 유목민적인 desert species. 사막 종족들이 예외래, 예외. 됐습니까? 그거가 됐죠? 자, 요 문장에서 우리가 살짝 생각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잠깐 보고 넘어가자. 자, 선생님 문법적으로 얘기하는 거. 니네 이거 보면서 좀 생각하지 않아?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냐? Main exception 할 때 얘를 만약에 주어로 생각하면 얘는 전치사구니까 문장 성분에 안 들어가잖아. Exception은 뒤에 s가 없으니까 단수죠. 근데 왜 are를 썼을까? 그런 거 생각해 보자는 소리야. 왜 are를 썼을까요? 그럼 딱 하나지. 얘가 주어가 아니야. 그럼 누가 주어야? 얘가 주어입니다. 그죠? 자, 유목성 사막 종들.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보어입니다. 됐습니까? 보어 강조하려고 보어를 앞으로 보내고 주어 동사를 도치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도치야, 도치. 그러니까 지금 are를 쓴 거야. 원래 문장은 nomadic desert species are the main exception to this rule입니다. 그것도 한번 생각해봐. 자, 그래서 these. 자, 얘네들은, 이것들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Nomadic desert species. 그죠? 자, 그 nomadic desert 종들은 뭐 할 수 있대요? Can initiate. Initiate가 시작하다니까 그들이 breeding cycle 보이죠? 번식 사이클을 시작할 수 있는데 within 어디 어디 안에서죠. 어디 안에서? Days of rain이니까 비가 오는 날들 안에서 breeding cycle을 시작할 수 있대.
됐어요? 근데 그것은 it is for 뭐뭐 하기 위해서다. 야, 비가 오는 그 시기 사이에서 그 안에서 번식 사이클을 시작할 수 있는 것. 이건 예외적이잖아. 그죠? 그죠? 앞에 있는 거 이게 예외래, 예외. 그러면 이것은 뭐 하기 위한 거냐면 봐봐. Making the least of sudden breeding opportunity 보이죠? opportunity 기회니까 갑작스러운 번식 기회를 make the least of 하는 거래. 그쵸? 그러면 이거 표현을 좀 알아야겠네? 보세요. Make use of 뭐예요? 뭐뭐를 사용하다야, 사용하다. 뭐뭐를 사용하다. 이거 많이 봤죠? Make the most of는 뭐야? 뭐뭐를 최대한, most입니다. 최대한 활용하다죠. Make the least니까 얘는 뭐야? 최소로, 최소로 활용하다야. 됐죠? 그러면 여기서 least를 썼잖아. 그러면 야, 그것은 갑작스러운 번식 기회를, 야, 갑자기 번식 기회가 생겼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야, 갑작스러운 번식 기회가 나왔다고. 갑작스러운 sudden이야, sudden. 이런 단어 무시하고 잘 무시하지 말고 읽어보라고. 갑작스러운 번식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야죠. 갑작스럽게 번식 기회가 딱 나왔으니까 기회잖아, 기회. 그럼 기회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least가 틀렸죠. least를 most로 고쳐야죠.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거다. 그래서 얘네들은 자, nomadic desert species는 이런 규칙들의 정말 큰 예외인데 얘네들은 번식 사이클을 비가 오는 날 안에도 시작할 수 있다는 소리야. 넘어가겠냐? 오케이? 자, 또한 different species. 자, different 서로 다른 종들은 divide, divide up이야. divide up. up은 강조입니다. 완전이야. 그 번식 시즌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완전히 나눠 놓는데. 그래서 대부분 seabirds, 바다새들은 raise a single brood, brood, brood. 아까 breed가 번식하다죠? brood가 새끼야, 새끼. 같은 배에서 나온 종, 새끼를 brood라 그래. 하나의 새끼만을 기른데, 그러나, 됐죠? Warm region, 따뜻한 지역에서는요, songbirds라는 명금이야, 명금. 그냥 새라고 해석해. songbirds라는 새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기를 수도 있대. Several families. 야, however 나왔으니까 앞에는 한 마리만 기른다 그랬잖아. 근데 이 명금 얘네들은, 그죠? 여러 가족들을, 그죠? 여러 마리를 a few months, 몇 달 안에, 그죠? 여러 마리를 기를 수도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in an exceptional good year, exceptional, 예외적으로 정말 good year일 때, 그죠?
그 조건이 좋아. 그 한 해. 그럴 때 a pair of house sparrows. 한 쌍의 house sparrow야. 그 뒤에 동격입니다. house sparrow가 누구냐면 일종의 명금이야. 그래서 house sparrows 할 때 지금 고유명사를 쓴 겁니다. 한 쌍의 이 명금은 키울 수 있대. 뭘 키울 수 있대? Successive broods. 자, 아까 brood가 새끼라 그랬죠? successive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연속적인, 연속적인, 연속적인 새끼들을 계속 길러낼 수 있다는 소리죠. through는 뭐뭐를 통해서 쭉 그 얘기니까 얘 전치사잖아. Marathon reproductive effort 보이죠? 마라톤 알죠? 마라톤. 마라톤이 뭐와 관련돼 있냐? success와 관련돼 있잖아. 그죠? 마라톤 같은 번식 노력을 통해서, 됐죠? 연속적인 새끼들을 길러낼 수 있다는 소리죠. 결국 successive는 힌트를 여기서 얻으면 되잖아. 그리고 위에서 무슨 얘기했냐면 어? 대부분의 seabird는 원래 한 마리만 기르지만 however 뒤에 뭐 얘기했어? 이 명금 같은 새들은 여러 family들은 따뜻한 지금 따뜻한 region 속에서 따뜻한 그 어떤 지역에서 아까 우리 기온 얘기했잖아. 자, 온대 기후냐 아니면 극기후냐 그런 얘기 했었죠. 따뜻한 지역에서는 여러 마리를 기를 수 있고 그리고 자, house sparrow 같은 그런 자, 새들은 뭘 기를 수 있대? 연속적인 새끼들을 계속 낳을 수 있다는 소리죠. through는 뭐뭐를 통해서니까. 요 마라톤 보이죠? 얘가 지금 successive와 관련돼 있는 거죠. 자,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에서 문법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관계대명사 which 얘기했고요. 아까도 설명했고 make more use of나 make the most of 이건 기초적인 요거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야, 이 succeed 은근히 중요하죠. 선생님, 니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성공하다는 누가 몰라요. 다 알지. 근데 이게 뭔 뜻이 있어요? 이게 연속하다, 이어지다, 계승하다, 왕위를 계승하다 이런 뜻이 있다고. 요게 중요하다는 소리야. 요게. 뜻이 두 개야. 그래서 파생 단어가 다릅니다. success 뭐예요? 성공 아니면 성공한 사람. Succession 뭐예요? 연속 아니면 계승이야. 왕위를 물려받음. 아빠의 자리를 물려받는 거. Successful은 성공, 성공적인, 성공한 그런 뜻이죠. Successive는 뭐예요? 이거 연속적인이죠. 반드시 구분해야 돼요. Successor 보이죠? 뒤에 OR. 얘는 뭐예요? 계승자, 계승자. 계승한 사람은 successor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succeed가 은근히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이 두 번째 뜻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차 싶죠? 요번에 모의고사를 통해서 자, 요 단어 연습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요겁니다. 요거. 니네가 모르는 단어들은 요거 잘 정리를 하세요. 자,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죠? 날씨가 추워져. 자, 하루하루 또 열심히 열심히 생활하십시오. 여기까지 할게요.